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Prototype Titler에서 공부를 계속합니다. 요거는 잘 쓰이지는 않는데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있고 딴 걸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러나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empty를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창이 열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런 모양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콜렉션. 여기 이제 누르면 여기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 딱 하면요, 이렇게 뜹니다. 그죠? 여기서 Menace라는 이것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씨가 돌았는데 플레이 해보면 바로 이 효과가 들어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런 효과가 들어 있습니다. Menace, Menace. 요 글씨를요 바꿔 넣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거를 어렵게 쓸 게 아니고, 자, 이걸 끄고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가시면요, Title and Text라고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은 여기도 똑같은 것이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끌어다가 여기다 놓습니다. 자, 이걸 없애고, 그리고 여기다 글씨를 딴 걸로 씁니다. 그러면 한글로 써서, 자, 이거는 이제 한 칸씩 글씨가 깨지기 때문에 한 칸씩 띄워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렇게 붙이면은, 자, 이건 뭐 종을 만드는 게 아니니까 그냥 공부를 하기 위해서니까 이렇게 그냥 가겠습니다. 자, 이래 놓고 글씨를 바꿔놓고 플레이를 해보면요, 이렇게. 자, 아까 그거는요, 이런 효과를 끌어다 거기다 적용시켜 놓고 글씨를 바꾸려고 하면 엉뚱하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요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Title and Text에서 끌어다가 갖다 쓰고, 이건 Prototype Title 아닙니다. 아니라도 똑같은 효과가 나옵니다. 보세요. 바운스라는 걸 갖다 놓고 이걸 플레이 해보면 이렇게 이제 보세요. 띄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죠? 그럴 때 글씨 크기라든지 글꼴이라든지 내용이 전부 바꾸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대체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이것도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없는데 있으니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커브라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여기 Prototype Titler에 가서 요 두 개를 지우고 empty를 하나 갖다 놓겠습니다. 갖다 놓고 여기도 일단 글씨를 하나 쓰겠습니다. 자, 됐죠? 샘플 텍스트라는 글씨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글씨를 갖다 놓고 여기 위에 고동색 바가 있는데 이렇게 써놨습니다. Text Edit Mode, 텍스트를 편집할 수 있는 모드라는 뜻입니다. 이걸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제 이쪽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들이 생겼고, 여기 보세요. Offset 하는 옮긴다는 말이죠. X offset, 여기다가 앞에 있는 여기 toggle입니다. Toggle animation. 이걸 딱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요, 요 밑에 이런 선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요다 밑에나 위에나 관계없습니다. 요다 대고 마우스를 꼭지를 대고 우클릭 딱 하면 이렇게 Add Curve라고 딱 생깁니다. 누지를 보면요, 여기에 눌러보시면 이렇게 메뉴가 뜹니다. 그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제 글씨가 이제 이동해 가는 그런 이제 모양들이 나오는데, 여기 Parabola Bounce라고 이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옮겨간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걸 끄고 플레이를 해보면요, 이렇게 이제 사각형이 하나 생깁니다. 근데 이것을 범위를 더 넓게 할 수도 있고 좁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좁게 하면 그 효과가 적게 들어가는 거고, 길게 하면 이렇게 효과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건 뭐 임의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열어놓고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은 아까 그 모양대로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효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잘 쓸 일이 없습니다. 자, 뭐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오늘 두 번째 Prototype Titler 시간 두 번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